당신이 원한 게임에서 진 대가야. 인정하고 싶진 않겠지만 이 현실을 빨리 받아들여야 할 텐데. 내 말을 못 알아듣는군. 어쨌거나 게임은 끝난 거야. 거기 있는 약, 당신한테 생명 같은 약이야. 하루라도 더 살고 싶으면 꼭 챙겨 먹어. 당신이 원한 거지. 누가 시켜서 한 일이 아닐 텐데. 확인시켜줄까? 돈 때문에 의기양양할 땐 언제고. 이제 와서 뭐? 벌레 같은 새끼. 여기서 몇 달 살다 그냥 죽을래? 나가서 빛이라도 보고 죽을래? 다시 말하지만 게임은 끝났어.